예장통합뉴스 대표 최경구 목사입니다. 오늘은요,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를 만나러 왔습니다. 지난번 십이 칠 그 연합예배 후유증이 조금 있어서 사실 그 문제를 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지, 거기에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시는지 그걸 좀 묻기 위해서 왔습니다. 목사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일단은 그 소주제를 말하기 전에
예.
어, 이 광화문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사실은 제가 육 년 했거든요.
예.
매주 토요일마다 어마어마한 성도들이 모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일어난 일이 뭐냐? 정권 교체, 윤석열이가 대통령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한국 교회를 비롯하여 일반 오천이백만 국민들이요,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두 번째는 전광훈 목사한테 감사해야 돼요. 왜 그러냐? 아니, 광화문 운동에 나온 수백만의 사람들이 왔지만 내가 안 나섰으면, 내가 세 번 감옥 안 갔으면요, 광화문 운동 시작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뭐 심지어 속된 말로 뭐 개딸들, 주사파들, 뭐 좌파들도 저한테 감사해야 돼요. 왜? 안 그러면요, 이재명의 주장대로 북한의 연방제 통일, 주한미군 철수, 대기업 해체. 아니, 그러면 이재명의, 지금도 이재명의 주장대로 동의를 한다면 이게 국민의 절반이거든요. 지금 이재명을 따른 사람들이.
그렇죠. 거의 절반이죠.
그렇다면 북한으로 가시라고요. 그냥. 그냥 가시면 되지. 뭐가 따로 이 대한민국에서 우리를 데리고 가려고 하냐 말이야. 그래서, 어, 그래서 광화문 운동이 이제 일어났고, 그래서 우리가 광화문에서 성공을 했고, 최고의 성공은 뭐냐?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만든 이십사만 표 차이로 된 거 아닙니까?
예, 뭐 일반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전광훈 목사님이 영향이 컸다.
예, 예.
그렇게 보수 측에서 많이 이해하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시월 이십칠일 날 대해서 말씀을 내가 드리면, 시월 이십칠일 날을 이제 행사를 뭐 나는 계획하는지도 몰랐는데, 손현보 목사님이 거기 저 사실은 제일 먼저 온 것은 내가 손현보 목사님 교회 부흥회를 세 번인가 네 번이나 했어요.
아, 과거에.
그렇죠. 그건 나하고 아주 가까웠단 말이야.
음,
가까웠는데, 에, 손현보 목사님이 이제 내가 감옥에 있을 때 우리 집사람 통해 가지고 변호사님 통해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
예. 예.
뭔 연락이 왔냐면, 고신 측에서 전광훈 목사를 이단으로 결의하려고 한다. 근데 이것은 사실은 다 아시는 대로 그 팔 개 교단 이 대 일을 모아가지고 결국은 누구냐, 최삼경 있죠.
예. 예.
최삼경이가 한 짓이에요. 예. 최삼경이 한 범죄인입니다. 최삼경이가. 그래서,
뭐, 그래서 최삼경 목사를 뭐 이단 제조기라고, 제조자라고 소문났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그 뭐 각 교단의, 팔 개 교단의 이대위가 뭘 압니까? 최삼경이가 이제 뭐 전광훈 이단이다 하니까. 그래서 고신 측에서 이단 결의를 하려고 하니까 손현보 목사님이 우리 집사람 통해서, 변호사 통해서 감옥에 있는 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음.
절대 자기가 이걸 막겠다고.
아,
난 감사했죠. 거기까지 감사했는데, 그리고 그렇죠.
그렇지. 그리고 그 정도로 사이가 좋았구만요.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일 년, 작년에 아들을 데려왔어요. 아들을.
아, 자기 아들을.
네, 아들을 데려왔는데, 목표가 이제 서울대 나왔는데, 아들을, 에, 차차기, 그러니까 뭐, 나이가 마흔다섯 살 이상 돼야 대통령 되니까, 차차기, 차기, 세 번째, 뭐, 세 번째냐, 네 번째는 말을 안 하고, 대통령 만들기를 원한다.
음. 음. 어허.
이렇게 이제 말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아들한테 내가 직접 말했습니다. 대통령이 되려면 첫째 이승만에 대해서 달달 외워야 된다. 그리고 내가 여기 이승만의 분노 책을 내가 아들한테 선물로 줬어요. 이 책을 달달 외워라.
아, 그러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대통령이 되려면 한꺼번에 되는 게 아니니까 유튜브를 만들어서 유튜브를 통하여 백만 이상의 매니아를 만들어라.
네. 음.
자기를 지지하는 세력을 은근하게 만들어 가야지.
그렇지.
어느 날 갑자기 무슨 뭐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되는 거 안 봤냐?
나와가지고.
사십 년 걸렸어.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렇게 하라고 내가 권유를 했어요. 그렇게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게 이제 손현보 목사님이 처음 이게 여기 이제 찾아온 얘기인데, 에, 그 외에 뭐 다른 사적인 얘기는 또 많이 했지만은 그건 빼고 관계없는 거니, 없는 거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시월 이십칠일 대회를 앞두고 손현보 목사님이 두 번째 온 거예요, 여기에.
예. 예.
와서 저한테 하는 말이, 저는 솔직합니다. 저는. 저는 과격하기도 하지만 솔직해요.
너무 숨기지 않는 게 흠이지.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 어떻게 오셨냐 하니까 그 시월 이십칠일 대회를 하려고 하는데 목사님 교회를 주일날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광화문에서 예배를 안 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그래서 그건 안 돼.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광화문 예배를 시작을 했고 그 열한 시부터 열한 시부터 광화문 예배를 시작하거든요.
오래전부터 하고 있는. 예.
어마어마하게 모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건 안 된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clears throat> 그러면 참여를 해달라.
예.
참여해달라 그랬어요. 저한테 분명히.
예.
참여해달라 그래가지고 만약에 광화문 일부 예배 마치고 자리만 비워주세요. 그렇게 말했으면 우리는 할렐루야 하고 예배 마치고 다 집에 가버리죠, 우리는.
음.
그런데 참여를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광고하기를 일부 예배 마친 뒤에 여러분 한 시에 마쳤는데 다 여러분들이 그 밥 먹고 빨리 밥 먹고 두 시까지 이 자리에 다 참여해서 저 한국교회 연합 그 예배에 우리 참여한다. 한 사람도 안 가고요. 꽉 차게 모였습니다, 그게.
예.
그러니까 동화면세점부터 저기 저 대한문까지 이제 다 모였단 말이에요. 모여서 어 우리는 약속을 지켰어요.
예.
약속을 지켰는데, 그런데 중간에 이제 그 사랑의 교회 군목 출신 목사님 한 분이 중간에 또 왔어요. 와서 어 절대로 태극기를 들면 안 된다. 성조기 들면 안 된다. 다음에 또 정치구호를 외치면 안 된다. 그건 내가 좀 화를 냈죠. 그럴 것 같으면 뭐하러 우리 보고 같이 참여하자 그랬냐. 우리는 육 년 동안에 습관화돼 있어. 습관화돼 있다 이 말이야.
예.
그래서 그건 안 돼. 그래서 내가 그런 소리 하려면 나가. 내가 이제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속을 다 지켰고 예배 시간 다 끝나고 헌금하는 시간에 헌금하는 시간에 그 전에 내가 이 손현보 목사한테 물었어요. 진행은 누가 하느냐 그랬더니 목사님들은 절대로 연단에 안 올라갑니다. 잘 보세요.
예.
연단에 안 올라갑니다. 그리고 청년들과 청년대학부들이 주도합니다.
주도한다.
목사님들은 연단에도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보고도 연단 올라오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예.
나한테도. 그렇게 나를 속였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진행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그랬더니 진행 순서는 공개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야.
순서지를 그래서 안 보여줘.
이게 사기지요. 이게 사기지. 에? 그러면 목사님들이 연단에 안 올라갔어야죠. 거기에 약속대로 한다면은. 그러니까 순서지를 안 주는 거예요, 나한테. 그러다가 우리는 그래도 인내심을 가지고 집회 참석을 다 했어요. 다 한 뒤에 그리고 이제 헌금 시간이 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헌금 시간에 대한 그 계좌번호 있죠.
예, 계좌번호.
계좌번호를 띄우더라고.
예.
일로 헌금하라. 이거는 광화문 성도들한테 헌금 하라고 유도하는 거 아닙니까?
유도하는 거다.
그래서 내가 그 찰나에 마침 또 그 장종현, 장종현 목사가 축도한다는 것을 그때 가서 아는 거예요, 내가.
예, 미리 알지 못해.
예, 몰랐어요.
순서지, 순서지 미리 안 받았으니까.
순서지를 비밀로 했으니까.
왜 순서지 왜 비밀로 했어요?
그런데 저 지금 손현보 목사님은 자기 교회 와서 변명하기를 우리 행사인데 왜 순서지를 왜 보여줘? 우리 행사요?
우리 행사가 한국교회.
우리 행사라 같으면은 우리한테 참여하지 말라고 해야지.
그렇지.
어?
개인 행사가 아니다.
나보고 도와달라고 했으면서 말이야.
음.
우리 행사요? 그러면 그래서 제일 중요한 착시 현상이 뭐냐면요. 그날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이 손현보 목사가요, 흥분을 한 거야.
예.
흥분했는데 사실은 이걸 뒤에서 다 주도한 사람은 오정현이에요.
예.
오정현 목사가, 아, 나 이제 지금부터 오정현에 대해서 내 용서 안 합니다. 오정현 목사가 내년에 은퇴 아닙니까? 은퇴.
아, 예, 이런.
은퇴인데 총회에다가 오 년 연기 신청을, 어? 총회법을 바꿔서 장로들한테 그냥 박살났어요. 거부당했어요.
음.
그러니까 오정현은 내내 은퇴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행사를 통하여 바깥의 외부의 힘을 통해, 통해 가지고 나는 이게 오해인지 모르지만은 지금 뭐 더블유이에이 대회도 한다, 뭐 한다. 전부 다 목적은 오정현이가 오 년 더 하는데 목적을 두고 한다고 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생각이다.
내 생각입니다.
예.
이건 내 생각에. 그리고 어, 엘에이의 사랑의 교회에 있다가 한국으로 오게 된 동기, 나 이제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공개를 할 거예요. 내가. 나는 오정현 목사님하고요, 오상, 오상진, 아버지 오상진 목사님 있죠. 작년 돌아가신 오상진 목사님하고 내가 가야제일교회 부흥회를 하러 갔단 말이야.
예, 예.
갔는데 나하고 아주 친해졌어요.
예.
친해졌는데 난 그런 인간관계를 오정현이 태어난 동네하고 내가 태어난 동네하고가요, 그냥 그 산 하나 넘어서예요. 사실 의성이야.
그럼 오, 오정현 목사도 의성입니까?
의성이에요. 태어난 데는.
아, 같은 지역이시.
오정호도 마찬가지고.
음.
근데 그 그래서 그 이 그런 관계라서 내가 사실은 오정현에 대해서 내가 말을 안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말 안 했는데 아버지와의 관계를 내가 생각해서 안 했는데, 아니 지금 말이야, 이거는 교활하게 말이야. 본인이 직접 한번 오정현 목사님, 지금 내가 막 혹시 이 말이 나간다면 나한테 유튜브에 토론하러 하는 보세요. 내 당신 뿌리까지 내 얘기 다 해줄 테니까.
예. 전 목사, 전 목사님, 시간, 시간, 시간 때문에 그런데, 그 오정현 목사님이 어쨌든 십이 칠에 여러 가지 그 배후에, 예, 오정현 목사가 있다.
오란 말이야. 와서 할 말이 있으면. 응? 핵심은 지금 또 더블유이에이에 대해 또 하려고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오늘 뭐 여의도에서 모였는데 사람들이 거의 없더라 하대요. 지도자급들이.
오정현도 안 왔다 그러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네.
예? 근데 그런 범죄 행위를 왜 하냐 이거야. 그 다음에 그날 행사 중에서도 아니 세상에 정성진 목사님 있죠.
음. 정성진 목사 통합측.
통합측이죠. 그분은요 연방제 통일을 지지하는 사람이에요. 공개적으로 영상을 공개적으로 있잖아요.
뛰었어요? 아, 있어요.
예? 차별금, 저 뭐 연방제 통일, 그 다음에 또 뭐 음? 종전협정. 아니 그 사람이 공동선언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명단을 안 보내주는 거야.
아, 이제 그런 미리 사전에 알려주면은 우리 전 목사님 손에 들어가면 이제 그 혹시나 비판할까봐.
비판이 아니라 우리는 참석 안 하지.
아, 참석 안 할까봐.
예.
그런데 손원배 목사님이 이제,
근데 내가 이제 여기서 딱 끊고, 근검한 시간에 와서 딱 끊고, 우리가 애국대로 딱 돌이키니까, 저는요, 십오 년 전부터 헌법 삼십칠 조 있죠.
예.
결혼에 대하여.
예.
헌법 삼십칠 조에 보면은 결혼은 동성간이 아닙니다. 이성간입니다. 헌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 헌법이 위반이에요. 이 뜻, 이, 예, 헌법 위반이라고.
아, 그렇죠.
근데 이런 공부도 안 하는 거예요. 나는 십오 년 전부터 저 시청 앞에 나가서 이거는 사기선 헌법 위반이에요.
예.
동성연애는.
예.
예? 그런데 지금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이걸 위해서 반대를 위해서 모였으면 거기에 대한 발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십이 칠에서 누가 했어요?
그렇지.
누가 했냐고. 예배만 드린다고 돼요?
그러면 동성애 반대, 차별금지법 반대를 위한 집회 아니겠어요?
아니,
그날 집회가?
반대 집회를 걸어놓고 하나도 책망도 안 하고
예. 아, 아, 제대로 된 그런 그 말을 안 했다. 그 자리에서.
발언도 없고 연설한 사람도 없고 그냥 예배만 드린다고요?
아, 아, 그래요.
아니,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인민군이 서울에 진입했을 때요, 김일성 환영 예배 간 사람이 목사들이 삼백팔십 명이에요.
나는 이번에 여기 나왔던 사람 중에 절반은 북한이 다시 내려오면 김일성 환영 예배를 참여할 사람들이 절반 이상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명단을 안 주는 거예요. 저한테 명단을. 같이 하자고 해놓고 명단을 왜 안 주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핵심이 이제 명단 안 준 이유는 사전에 알아서 오면 안 올 수도 있고, 전목임 참여 안 할 수도 있고, 또 비판할 수도 있고, 그래서 명단 안 줬구만요.
아, 그러면 차라리 우리 보고 오지 말라고 하든지.
아, 오지 말라 하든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는 자리만 내주면 되는 거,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근데 왜 전원표 목사님이 제가 듣기로는 그 십일 그 집회 끝나고 난 뒤에 자꾸 전 목사님 비판한다는 소문이 들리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사이가 되게 좋았는데, 뭐, 또 이단 오는 그러는데, 이단이라 하는 것은 그 감정으로 이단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손현보 목사님의 착시, 착시현상이에요. 손현보 목사님이 착시현상이 생긴 거야. 뭐냐면 광화문에 모인 성도들 더하기 그 다음에 세종대왕, 그 다음에 그 이순신 장군 모인 성도들이 다 자기 성도들인 줄 아는 거야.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코리아 호텔에서부터 저 남대문까지 모였던 성도들 있죠.
예.
이 사람들은 다 광화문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딱 돌려서 돌려서 우리가 애국대로 딱 돌아서니까 다 일어나서 가버린 거야.
예. 빠져나오고요. 음.
심지어 어디까지? 시청 앞에 모여 있었던 성도들도 다 가버리는 거야.
그러기는 그 이제 끝나고 난 뒤에는 그 비방을 하고만요.
가버리니까 손현보가 착시현상이 일어난 거야. 내 생각에는 뭐냐, 전광훈이가 방해놨다 이거야.
음. 예. 음.
전광훈이가 마이크 빼서 단독 딱 연설 시작할 때부터 다 갔다 이거야.
음.
그, 그것만 봐도 그 사람들은 평소에 광화문에 나왔던 성도들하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착시현상이에요, 손현보는. 그래서 뭐 교회 가서 말이야, 뭐 당회를 열어서 뭐 전광훈 이 단, 그 다음에 뭐 그 뭐 당회를 열어서 광화문에 참석하면 출교 다 한다 그러잖아요.
집회 참석하면 뭐, 그 제명, 제명한 출교한다. 그런 걸 당에서 결의를 했고, 하는, 하는 게 아닌데, 그.
저요, 거기, 거기 저 손현보 교회에 있는 성도들도요, 삼분의 일은요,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거기 부흥회를 세 번 했기 때문에, 예?
그렇지.
그러면 이단 한번 해라 그래봐요.
맞아.
이단 한번 하라 그래봐. 아?
근데 이제, 목사님 잠깐만요. 이단이라는 것은 기독교 중요한 교리를 변혁을 시켜야 이단이 되지.
그런 말을,
그 말 같은 거 좀 이런 거 가지고 좀 거칠다고 해서 이단하면 안 되죠.
아니, 그, 아니, 그리고요, 내가 저, 저 문재인하고 싸울 때, 철야기도 할 때, 예? 내가 거기, 그, 서울 고백서를 선언했지 않습니까?
어, 그때 그랬었죠.
서울 고백서 안에는요, 누가 이단인지를 거기 다 드러나게 돼 있어. 내가 서울 고백서를 손현보는 이런 것도 모르는 거야. 내가 서울 고백서 내용을 한번 보라고. 니케아부터 어? 콘스탄티노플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이 전체 이천 년 기독교 역사의 모든 종교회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 나타난다. 이것이 미국으로 가서 미국에서는 거기에서 성경론이 빠졌기 때문에 보호했다. 내가 서울 고백서 한 말도 안 들어본 거야. 근데 뭘 이단요? 아니, 신학자 천명 데려와 보세요, 나한테.
아니, 이단이라 하는 것은 기독교의 중요한 교리를 변형을 시키고 또 그 다음에는 자기 나름대로 경, 경전이 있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저, 어, 내가 서울 고백서를 한번 들어보시라니까요.
그런데 전 목사님 아, 들어봤죠, 강의.
들어보면 그걸 가지고 거기에 걸린 놈들이 다 이단이요. 거기에 걸린 놈들이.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이제 다 이제 광화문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도 저는 손현보 목사님한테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내가 일단 그래도 나이가 많으니까, 네?
예.
내가 덕담 수준으로 내가 진심으로 사과한다.
예. 근데 사과한다는 사과 내용은 뭐죠?
만약에 손현보 목사님이
왜, 뭐 때문에 사과?
아니 그 예배를 방해 놨다면, 그래 하고 놨다니까 내가 진심으로 사과한다.
아, 자기들이 방해놨다고 하니까. 예.
그럼 사과한다 그러면 중지를 해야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냐, 지금도 마지막 말이 뭐냐면, 지금도 빨리 서울로 와. 와서 나하고 동영상 오 분만 찍어. 손잡고, 어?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충돌하지 않습니다. 이러면 다 문제가 해결될 것인데, 아직도 고집 피우면서 어? 안 올 뿐이 아니라 기독교 신문에다 광고를 내고, 어? 다른 신문사들은 광고 자체를 안 받아줬어요. 아예.
음.
손현보 말이 하도 엉뚱하니까.
예.
최규창 신문에만 광고를 받아줬어요.
아,
예. 받아줬는데 내가 그 광고 난 걸 내가 보니까 참 한심스럽기도 하고, 이거는 위기의 질서도 모르고, 내가 광화문 운동을 하면서 지금까지 오늘까지 하면서 항상 내가 입에 달고 다니는 게 뭡니까?
그렇지.
주기철, 손양원, 길선주, 이성봉, 그 다음에 한경직, 그리고 김중곤, 조용기, 이 사람들을 앞세워서 나는 하잖아요.
예.
이 사람들을. 왜? 한국교회의 어르신들 정통이니까.
그렇지.
내가 입만 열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영상도 틀지 않습니까? 그날 우리 <clears throat> 광화문 그 예배를 영상을 전환할 때도 첫 번째 영상 튼 것이요, 한경직 영상 틀었어요. 그 다음에 조용기 영상 틀었어요. 그 다음에 김중곤 영상 틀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국교회 권위의 질서를 따라서 해야지. 에? 어디라고 말이야. 젊은 목사가 돼가지고 말이야. 지가 어느 날 나타나가지고 뭐 한국교회를 틀어지겠다? 틀어질 줄 알아요?
그래서 지금, 지금도, 지금도 안 늦었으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아직도 내가 유효해요.
주의 영광을 마음에 이해해야지.
빨리 올라와요. 서울 올라와서 나하고 둘이 손잡고 동영상 오 분 찍어. 그래서 우리가 피차 오해했다. 오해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성도들은 상처받지 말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게 마지막 손현보한테 통보한 내용인데 내가 볼 때 아직까지 연락이 없어요. 연락이 없으니까 내가 좀 더 기다려보고, 만약에 손현보 목사님이 내가 이렇게 너그러움을 베푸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뒤에서 비판하고 뭐 이단이 어찌고 저찌고 뭐, 뭐 이렇게 하면 손현보 목사님이 나한테 보낸 말할 수 없는 영상, 저 메시지가 있어요.
예.
내 이거 다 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죽는지 한번 볼, 볼 겁니다. 내 이 영상을, 이 메시지를 내가 다 깔 거라고요. 까면 아마 세월호교회 무너질 겁니다. 아, 세월호교회.
뭐 전 목사님 이제
그렇게 사람이 혈기를 부려도 사람이, 나도 혈기를 부리지만 화가 날 때는 화가 날 때도 있고 하지만은 그래도 사람이 영적 질서 앞에는, 저는요 지금도 살아계신 길자연, 이영규, 지덕, 이광선 있지 않습니까? 난 그분들 앞에는 지금도 숨도 못 쉬어요. 난 그분들 앞에는요 지금도 만나면 내가 용돈 드려요. 용돈. 어?
영, 영적인 세계는 질서가 중요하죠.
질서가 중요하죠. 질서가.
근데 이제 뭐 염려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그 십이 실 집회를 잘 마치고 난 다음에 한국교회에서 그 전 목사님하고 이제 그런 어떤 그 갈등이 좀 있는 것을 염려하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철이 없어서 말이야. 손현보만 가만히 있었으면요 아무 문제 없었어요. 사실은.
그날 뭐 어쨌든 그 정도 숫자가 그 광화문을 집결했다는 건 대단한 일이거든요.
어?
사실 뭐,
아니 다시 내가 말씀드릴게요. 광화문 집회요 지들 성도인 줄 알아요? 절반은 우리 성도들이 우리 성도들
뭐 이제 절반이 이쪽에 절반이 저쪽에 하더라도 어쨌든 한국 교회를 위해서 다 나온 거잖아요.
나왔는데 손현보 목사는 계속 고집 피우면요 죽어요. 광화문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손현보 목사님 교회 성도들 중에서 삼분의 일이요 광화문에 다 왔다 간 사람들이에요.
그렇겠죠. 부산에서도 많이 올라왔죠.
그런 계산도 못하냐 말이야 도대체가. 그리고 여의도로 간 사람 있죠.
예.
여의도로 간 사람들은 다 경북, 대구 이쪽 팀들이 갔어요. 그거는 구십 퍼센트가 다 광화문 성도들이에요.
예.
근데 그걸 가지고 막 붕 떠가지고 말이야 막 사람들 모이니까 야 이거 이제 됐다.
그렇게 말이에요.
어?
착각하면 안 되는데.
네.
그럼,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전 목사님은 이제 손원배 목사님이 지금이라도 손을 벌리면은 뭐 다 없던 걸 한다.
손을 벌리면이 아니라 나는 공식적으로 말을 했어요. 마지막 말을 빨리 와서 나하고 오 분 동안 손잡고 어?
예.
우리 피차에 오해를 했다.
예.
영상 하나만 찍자.
예.
왜 성도들을 상처를 주냐 말이야. 성도들을 말이야.
왜?
제가 이제 그 손현보 목사님한테 몇 번 전화를 했습니다. 문자도 보냈어요. 제 명함도 보냈습니다.
뭐 보낸 사람이
응답이 없더라고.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시도해보고, 해보고 또 손현보 목사님 얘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그럽니다. 오늘 이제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전 목사님은 원래 뭐 마음에 드는 얘기 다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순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교회에서 변명한 것이요. 그게요, 거의 다 거짓말이에요. 왜? 전광훈 목사를 좋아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백 퍼센트가 싫어했다.
그 말 거짓말이죠. 뭐. 그 말 한 명도 없는 <laughs> 말이 안 되지, 사실.
참나 정말.
그건 감정이죠.
그게 말이 됩니까? 그 다음에 또 뭐?
목사님들 감정을 자제해야 되는데.
그리고 교인들을 쫓아내겠다. 광화문에 가는 사람, 성도를 쫓아내겠다. 아니, 교인이 지 겁니까?
그렇게 말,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 거지? 아니, 광화문에 왔다 간 게 뭔 죄입니까?
그것도 뭐 당회에서 그런 결의를 또 하면 안 되죠.
예?
그건 무슨 결의라고 다 합니까? 그건 제가 봤을 때도 그건 좀 손 목사님이 좀 잘못했다 이런 생각이.
그리고 또 반드시 이단으로 다시 만들겠다.
그것도 자기 감, 감정이 좋을 때는 친구, 감정이 안 좋으면 또 이단.
아니, 만들어봐.
그렇게 이단 할 수가 없지요.
나를 이단을 만들어 보란 말이야. 고신측에 만들어 보라고. 고신측이요, 목사 장로 중에서요, 저를 좋아하는 사람이 손현보보다 좋아하는 사람보다 더, 더 많아요, 저한테. 내가 부흥회를 사십 년 했잖아요.
아, 사십 년 봉인했습니다.
그럼요. 내가 고신측에 부흥회를 안 했습니까?
그렇죠.
어? 그리고 고신측 목사님하고 내가 잘 알아요. 너무 잘 압니다.
그렇죠. 각 교단 다 잘 아시죠.
예? 총회장 하신 분도 내가 잘 알고, 돌아가신 분하고 내가 저 롯데호텔에서 정경총회장, 정경총회장들 모임을 했잖아요.
아, 그렇죠. 저도 이제 그때 가봤습니다.
고신측? 고신측 다 왔어요. 고신측 총회장들, 정경총회장 다 왔어요.
그, 그, 그렇겠죠.
한번 나하고 투표 한번 해볼까? 손현보?
그, 저, 아니요, 저, 그 전 목사님 이래서 아세요.
어? 정신 나가지.
지금 전 목, 저, 손현보 목사님이, 그 전 목사님이 응답하시면은 빨리 해결되는 거다, 이 말씀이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리고 앞으로 전 목사님의 지금까지 하던 일을 그대로 강압을 계속 하시겠다. 그렇죠?
아니, 이거는 안 할 수가 없는 게 오늘이 이재명의 재판이잖아요.
예. 예. 두 시 반이 넘어 그때.
이 국민들이 멍청해서 아직도 이재명한테 줄 서는 사람들이 국민들이에요. 절반이에요, 절반.
우리나라 보수 진보한 반만 나눠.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맞아요. 반만 나눠져 있어요.
이승만과 박정희 쪽에 줄 선 사람이 오십 퍼센트예요. 이렇게 이재명이가요, 사기성이 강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지금 국가가 존재하느냐 마느냐인데 뭐 한국 교회를 가지고 싸우고 말이에요. 이럴 시간이 없어. 이건 나중에 내년에 가서 해도 늦지 않아요.
교인들도 다 바라지 않아요.
에?
오늘
그리고 이번에 토요일 날, 지난 토요일 날 우리 광화문에 모인 거 안 봤습니까?
많이 오셨.
내가 거기에 단 백 명이라도 내가 모을 힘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전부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연방제로 북한 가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주한미군 철수하면 안 된다. 그 사람들이 다 의로운 분노 때문에 모이는 거예요.
뭐 말, 그, 이 말하고는 관계없지만, 뭐 미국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국의 트럼프가요.
그걸 보수적인 사람들이 많이 밀어줬던데.
미국의 트럼프는 처음에 당선됐을 때도 그렇고, 이번에 됐을 때도 그렇고, 이거는 미국의 복음주의자들이 결집해서 밀, 밀은 거예요.
예. 밀었다. 어, 그렇다 그래요.
저는요, 트럼프가 당선될 줄 나는 이미 벌써 감 잡았어요. 왜 그러냐면,
근데 우리나라 같은 만약에 그런 윤리 도덕적 인물이면 택도 없는데 미국은 참 이상하대요. 개인적인 그 허물보다는 자국 우선주의를 그 주장하니 그, 예.
아니, 그게 아니고, 그거보다가 트럼프가 안 되면 미국의, 미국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주일날 교회를 다녀요.
예. 네.
지금도 성도들이 좌파든지 우파든지 교회는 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교회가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복음주의자들이 결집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나는 예언했어요. 트럼프 백 퍼센트 된다. 왜? 해리스는 집중력이 없어.
미국에서 좌파로, 좌파, 좌파 정부라고 그러고
그렇죠. 해리, 집중력이 없단 말이야, 투표에.
아.
그래서 상원, 하원 의원 내가 다 그, 제가 다 만나봤잖아요.
음.
내가 워싱턴에 로펌 비용을 칠천오백만 원씩 낸다니까요.
그 이제 우리 전 목사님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니 다행이다.
만약에요, 트럼프가 대통령 안 됐으면요, 미국의 교회도 다 무너져 버려요.
음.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이렇게 좀 대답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 우리 전 목사님 하신 일이 나라와 민족을 정말 구하는 큰, 큰 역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마지막 목표는, 저의 마지막 목표는 자유통일입니다. 네.
예, 오늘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